안녕하세요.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감독님, 혹시 감가가 많이 되는 차 하면 떠오르는 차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뭐 그런 거라고 하면 뭐 당연히 마세라티?
아, 그렇죠. 마세라티 대표적이죠. 감가라는 것이 이제 제가 봤을 때 소비자들이 좀 만드는 것 같아요. 왜냐면 많이 안 찾게 되면 감가가 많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옆에 보시면 일단 이런 차들 같은 경우에 감가가 좀 많이 되는 차종이잖아요.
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신차 쪽에서 조금 관리가 좀 소홀한 게 아니냐. 아무래도 중고차에서 감가 방어를 좀 잘 해줘야 신차에서도 잘 나가거든요.
하긴 뭐 사자마자 절반 떨어지면
안 사죠. 예. 랜드로버에서도 좀 감가가 많은 랜드로버 스포츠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018년식에 8만 킬로 뛰었어요. 신차 금액은 한 7천만 원 조금 넘는데 프로모션을 받더라도 한 6천만 원 정도면 사실 수 있는 차량이거든요. 근데 이 차가 오늘 1천만 원 중반대입니다.
거의 그러면 70% 이상 빠진 거네요.
맞아요. 소비자분들이 이제 랜드로버 생각하시면 좀 더 비싼 차 이렇게 생각이 많으신데 디스커버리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저렴합니다. 이 차가 이제 검정색인데요. 검정색 관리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일단은 본네트의 돌팀이라든지 유리의 돌팀 이런 거를 감출 수가 없는데 상당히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없어요. 그리고 타이어 4개 다 새 거로 교체해 놓으셨고요. 휠의 흠집도 4짝 다 새 겁니다. 외관에서도 상태가 굉장히 좋았는데요. 실내 보시면은 굉장히 고급스럽고 괜찮다고 아마 느끼실 거예요. 사실 이 차가 상태가 안 좋거나 뭐 하자가 있어서 금액이 많이 저렴한 게 아니고 이 차 자체를 많이 찾지 않으시니까 금액이 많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SNS 이런 데서 이제 악평들이죠. 너무 많다 보니까 랜드로버 자체에서 조금 그런 거에서도 방어를 좀 해야 되지 않느냐.
회사 자체에서 인증중고차라든지 그러니까 차후 그
맞아요. 그거를 굉장히 제일 잘하는 게 벤츠와 BMW죠. 그러다 보니까 중고차에서도 가격이 괜찮죠. 이 차량이야말로 소비자분들이 가격을 만드는 차량이 아닌가 싶어요. 소비자들이 보시기에는 아직도 비싸다라고 생각하시니까 안 사시는 거잖아요.
대표님, 이게 프로모션 받고 해서 뭐 7천만 원, 6천만 원이라 했잖아요.
맞아요.
아, 이거 샀다가 파신 분은 그러면 뭐 1천만 원 중후반 받고 파신 거예요?
저희가 사실은 도둑놈 소리를 많이 듣고 욕을 많이 먹는 차가 이런 차량들이에요. 마세라티라든지 재규어 갖고 계신 분들은 엄청 저희 욕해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안 나가는 차고 싼 차거든요. 네. 다음은 캐딜락 모델입니다. 사실 뭐 캐딜락이라는 이름은 들어봤지만 실제로 도로에서 보거나 타보시지 않은 분들이 훨씬 많으실 거예요.
하도 안 보이니까 되게 비싼 차구나.
<laughs> 맞아요.
네, 비싼 차라서 못 보는구나.
맞아요. 근데 실제로 가격을 보시면은 거의 뭐 그랜저나 소나타 금액 그거보다 좀 저렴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신차 금액은 6,400만 원인데 보통 프로모션들을 1,500 정도 받았다고 하시니까요.
오, 엄청 많이 하네.
예, 그러니까 한 5천만 원 정도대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차는 2020년에 6만 킬로 떴는데 절반도 안 되는 2천만 원 초반대 금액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차가 나쁜 건 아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정비도 잘 되어 있고요. 엔진오일도 다 교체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대부분 이제 AS가 끝난 독삼사 차량들 같은 경우에 한 5년이 되고 6만 킬로가 떴다면 한 감가가 한 40% 정도까지 되거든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감가가 한 65% 된 것 같아요. 굉장히 감가가 심한 거죠. 왜 이렇게 인기가 없느냐라고 봤더니 일단은 약간 좀 투박한 디자인. 이게 이제 약간 좀 아빠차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젊은 층에서 일단은 외면을 하고, 그리고 또 독삼사 차량들이 또 워낙 잘 나오다 보니까 뿐만 아니고 우리나라 차량도 뒤지지 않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선택지가 많은 데서는 사실 좀 맥을 못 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쉐보레 차량들을 많이 경험해 봤잖아요. 약간 좀 미국 차량들은 친숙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진짜 좋은 거는 옵션들이 완풀이에요. 캐딜락 자체는 아무래도 이제 프리미엄 세단이다 보니까 보시면 이제 통풍 양쪽 들어가 있고요.
통풍.
후방 카메라 보면 360도 around view 들어가 있죠. 예. 그리고 HUD 장착되어 있습니다.
HUD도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반자율주행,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라든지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미국 차들은 좀 심플한 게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쓰기가 좀 편해요. 에어컨 버튼이라든지 뭐 오디오 버튼 같은 거 다 바깥으로 빼놨잖아요.
네.
이런 거는 좀 직관적이니까 쓰기가 좋고요. 생각보다 실내도 그렇게 좁지 않아요. 캐딜락이라는 느낌이 남들이 안 타는 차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튀어 보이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저렴한 금액으로 좀 남들한테 좀 어필할 수 있는 거는 또 이런 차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캐딜락은 판매율이 좀 어떤가요?
저희 쪽에서는 그래도 뭐 많지 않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장기 재고로 묶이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한 2달 정도 안에는 다 거래가 잘 되고 있어요. 그 대신 이렇게 컨디션이 좀 좋은 차들이어야 많이 하겠죠. 다음 차량은 포드 익스플로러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17년식에 12만 킬로 뛰었고요. 금액은 1,000만 원 중반대입니다.
어,
그리고 이 차 또한 뭐 단순교환 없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익스플로러는 뭐 10대 중에 9대가 흰색이잖아요. 근데 요거는 귀한 검정색 블랙입니다.
네.
익스플로러의 뭐 가장 큰 장점은 일단 공간이고요. 보시면 이제 통풍 시트가 다 들어가 있어요. 독일 차량 같은 경우에는 통풍 같은 경우에 아예 없잖아요.
네.
기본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 지금 4륜 버튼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뭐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선루프는 좀 작은 선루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뒤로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어요. 예전에는 미제가 참 좋았는데 요즘에는 미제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동차만큼은. 그러니까 자동차 시장에서 미국 차들이 많이 좀 맥을 못 쳐요. 미국 차들이 이제 인기가 없는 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일단은 AS센터가 많지 않아요. 이런 그런 인프라들이 충족이 안 되는 것도 있고, 두 번째로는 인증중고차의 활약이 좀 미진하지 않느냐.
아,
나름대로 가격 방어하기 위해서 인증중고차를 운영하기도 하겠지만 벤츠나 BM만큼은 체계적으로 안 돼 있지 않느냐 싶어요. 뭐 랜드로버라든지 앞에 보신 이렇게 포드 익스플로러, 뭐 재규어, 새 차는 그렇지만 중고차로 사기에는 정말 좋은 차종이 아닌가.
아, 뭐 소위 얘기하는 거품 가격이 좀 빠져 있는 느낌?
워낙 감가가 많이 되니까. 그렇죠. 싹 빠져 있으니까요.
아, 예.
그러니까 합리적인 차가 아니냐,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어,
마지막 차량으로 6GT 모델입니다. 그간 보여드렸던 거는 이제 좀 비주류 모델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BMW에서도 안 나가는 모델들이 있어요. 가격 비교를 해보시면 굉장히 싸요.
어,
그렇다고 옵션이 빠지느냐? 그렇지도 않아요. 또 뭐 차가 안 좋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어,
버튼 누르시면 딱 접히잖아요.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짐 많이 실 수 있잖아요. 차가 이게 약간 높아요. 운전하기도 굉장히 좀 편안한 그런 차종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사랑받지 못하고 있어요. 620d 럭셔리 모델이고요. 19년 8월에 8만 킬로 떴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의 신차 금액은 이제 프로모션 안 받았을 때 8천만 원, 오늘 나온 거는 3천만 원 중반대. 감가는 얼마 정도 됐냐면 한 60% 정도 감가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의 상태가 너무 <laughs> 좋습니다, 진짜. 신형 모델이잖아요. 굉장히 좀 디지털화 되어 있고 모든 게 옵션들이 빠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360도 around view라든지 HUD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 주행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부터 해서 편의시설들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 그리고 굉장히 심플합니다. BMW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공조가 이렇게 버튼이 아닌 이렇게 요걸로 조절할 수 있게끔 돼 있잖아요. 이런 거 굉장히 좋거든요. 보통 BMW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AS가 딱 끝난 한 6년 정도 차의 차량들은 보통 한 40%에서 50% 정도 감가가 되거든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한 60%, 그거보다 더 많이 감가된 차량이죠. 오늘은 좀 감가가 많은 차량을 좀 보여드려 봤는데요. 보다 보니까 이거야말로 중고차가 아닌가 싶어요. 감가가 많이 돼야 중고차가 아닌가 싶은데요. 사실 새 차로 사시는 분들은 좀 배가 아픈 그런 차량이죠. 예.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차량 중에 좀 마음에 드신 차량이 있다면 연락 주시고요. 혹시 또 감가 많은 차량을 내가 보유하고 있다, 댓글에 올려주시면 저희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